벌써 네 번째입니다. 이천이십오 네. 인천 국제환경기술 컨펙스, 일종의 국제환경기술 박람회라고 알고 있는데 네. 어떤 내용인지 좀 자세히 소개해 주십시오.
예, 우선 그 사업을 설명드리기 전에 이 사업을 주최 주관하고 있는 인천 강소특구 사업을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면 이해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이 사업은 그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이제 과기정통부의 지정을 받아서 지정되는 사업이고요. 그 대학 등 공공기관이 가지고 있는 기술들을 활용해서 사업하는 그런 내용이 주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전국의 인천 강소특구 외에 열네 개 강소특구가 사업이 수행이 되고 있어서 그야말로 전국적인 어떤 기술 네트워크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그중에서 이제 인천 강소특구는 기후환경 기술을 중심으로 해서 특화가 돼 있고, 어, 이런 기술들을 가지고 이제 그 이 매년 이 행사를 소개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이달에는 이제 다 이달 십오, 십육 이틀 동안 송도 컨벤시아에서 그런 인천 강소특구 기업 그 협회 기업들하고 그다음에 국내 환경기술, 그다음에 또 연구소 기업들, 국외기관들 이렇게 같이 참석을 해서 같이 좀 하는 그런 행사가 되겠습니다.
네, 이번 행사가 문화체육관광부가 이천이십오 글로벌 K-컨벤션 육성사업 공모에서 상당히 뭐 중요한 국제회의 부문 많았을 텐데 네. K-유망 국제회의 부문에 선정됐거든요. 선정 비결이 어디에 있었다고 보세요?
뭐 이 사업을 유치를 준비하면서 보니까 그동안에 인천대학이 이런 관련 분야에 해왔던 그런 여러 가지 실적들이 상당히 좀 많아서 좀 흐뭇했습니다.
네,
그리고 특히 그중에서 이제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강소특구 사업하고 또 저희 대학이 지난 오 년 동안 이제 그 코이카의 그 기후하기 연수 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어서 여기서 만들어진 그런 성과들이 아마 이 평가하시는 분들한테 상당히 좀 이렇게 인상적이었던 것 같고요. 또 전제 저희가 지금 이제 강소특구에서 각 그 협력 국가마다 이제 그 인천 강소특구 브랜치를 설치해서 운영하고 사업화를 도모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아마 좀 저희가 제안하는 내용이나 평가에 많이 조금 좋은 그 평가를 받은 것 같습니다.
그렇군요. 어, 해마다 지금 주제가 있습니다. 네 번째인데 이번 주제는 지속가능한 미래 사회를 위한 글로벌 기술 사업화 경쟁력 강화입니다. 이런 주제를 선정한 이유가 궁금하고 또 어떤 메시지가 전달되길 기대하십니까?
우선은 저희가 이제 올해가 사 회째인데 저희 강소특구 사업상 이 사업은 이제 지정고시 기반이기 때문에 연속성이 상당히 많이 보존, 그 담보가 되어져 있고요. 그래서 한번 좀 이제 그 전체적인 이미지를 기후 환경, 그다음에 기술 사업화, 그다음에 글로벌, 미래 이렇게 놓고 보면은 이를 통해서 우리가 좀 하고 싶은 거는 이제 이런 그 우리 후대들한테 또 저희도 그렇지만 후대들한테 기후환경 기술은 곧 미래의 경쟁력이다 라는 어떤 그런 분야의 메시지를 좀 주고 싶어서 그렇게 좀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.